시와늪 낭송 버스킹 대회 이, 아, 참 콘서트를 위하여 저 경기도 지역에서 먼 길까지 달려와 주신 어, 경기도 시인 선생님들께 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낭독을 할 시는 어, 김진석 어, 본부장님의 시를 낭독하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움, 김진석. 기와집 뒷동산 위 나무 한 그루. 어느덧 나무는 자라 하늘을 향해 너른 팔을 벌리고 사는 동안 나무 그늘 밑에서 바람이 들려주는 노랫소리 한 소절 듣지 못한 아쉬움. 고삐 물린 짐승이 일하지 않는 비오는 날에도 비를 노베기하며 밭고랑에서 무덥게 김을 내시던 시원한 곳에 가시리라 염원하며 동산마루에 모시고 가신 곳 클클하게 채워줄 맑은 샘물 솟는 우물이 있을 것이다. 그리운 조상님 전에 채 들려드리지 못한 한풀이 한곡조 목청 높여 부르면 너른 초목에서 바람소리에 흥겨워 덩실덩실 살풀이 춤을 추고 계실 게다. 동산마루 너머 나무의 귀때기를 스쳐가는 처연한 바람소리에 너른 팔을 허우적대며 흘러가는 공기 입안에 우겨 놓는다. 제상에 향 피우는 날 행하지 못한 그리움 비로 동산을 적신다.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